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시문입니다. 자, 시문사단의 라이브 티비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하고 있습니다. 왜? 장중에 지금 하락을 하고 있다. 왜? 상승하고 있다. 왜? 그 이유에 대해서 내가 찾아보기 어렵다. 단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시문사단의 라이브 티비. 여기에 오시면 제가 왜 상승하고 왜 하락하는지, 그리고 여기에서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대로 움직이고 있죠. 자, 이제는 정말 중요한 포인트 하나를 집어드릴 겁니다. 누구도 이야기하지 않은 그 포인트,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두산에너빌리티 가자. 자, 우선은 두산 에너빌리티의 일봉입니다. 자, 일봉을 보면 여러분 지금 현재 쉬어가고 있다는 거 여러분 정확히 확인하실 수 있죠. 왜? 제가 여러분들에게 입이 닳도록 말씀을 드렸습니다. 뭡니까? 바로 이 빨간색과 녹색, 이 신호가 나오면 여러분들 뒤도 돌아오지 말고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현재 그런 신호가 나왔고, 그리고 난 다음에 계속적으로 급등하는 그런 흐름, 삼박자만 맞으면 된다. 빨간색, 녹색, 그 다음에 분홍색 면이 생기면 무조건적으로 들어가라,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급등을 했었고, 그리고 지금 조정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조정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 여러분 월봉상에서 막혔습니다. 이제는 조정이 올 것입니다. 그래서 조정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 이렇게 대응하셔야 됩니다 하고 말씀을 드렸었죠. 제 영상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정말 현명하게 대응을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런데 제 영상 안 보신 분들은 조금 헷갈려 하실 수도 있었겠어요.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여기서 끝까지 가지고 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갈팡질팡 하셨다 하신 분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 시문사단 티비 여러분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이 시문과 같이 하시면 절대 그런 일이 없다. 내가 궁금하다. 언제 두 시부터 네 시 하는 이 라이브 방송이 들어오면 됩니다. 시문, 너 두산에너빌리티 어떻게 하라고 했어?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지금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하고 물어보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장 적중률 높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맞은 게 없잖아요. 제가 정확히 말씀드렸습니다. 조정이 나온다. 이유가 있다. 이것 때문에 조정이 나올 것이다. 정확히 맞춰드렸기 때문에 저는 지난 영상을 보고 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 시문이 정확히 맞췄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자, 그거에 대해서는 다 이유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드렸습니다. 외국인들이 여기에서 매도한 다음에 일시적으로 매수했다. 이것에 속지 마라. 그리고 투신이 갑자기 매수했다. 자, 그런데 매도가 아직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연기금 같은 경우에 계속 매도해요. 자, 연기금이 수량이 많이 들어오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연기금은 주포가 아니다. 주포는 누구냐? 바로 지금 현재 나오는 게 주포가 투신이다. 자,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기 때문에 외국인은 그냥 어, 단타하는구나 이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에 개인들이 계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돈이 있는 사람들이 부담을 느끼는 게 뭔지 아십니까? 상승을 시키고 싶어도 부담을 느끼는 거, 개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이 몰린다. 어떻게든지 뭘 해야 된다? 그렇죠. 떨구고 가야 된다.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떨구고 가야 된다. 자, 지금은 떨굴 때입니다. 그래서 지금 매수를 하고 있지만 이제 여기에서 분명히 이십일선을 살짝 하향 이탈하는 그러한 아래 꼬리가 달리게 되면 개인 투자자들 매도를 시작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누가 매수를 하겠습니까? 맞습니다. 주포인 투신이 매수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투신의 흐름을 여러분 잘 보셔야 됩니다. 투신이 주포기 때문에 주포를 따라가면 여러분도 돈을 많이 벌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냥 내 생각이나 아니면 차트 흐름이나, 물론 차트 흐름도 중요하죠. 그러나 돈 있는 애들이 들어와야지만이 우리가 수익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여러분 꼭 생각하시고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드렸습니다. 자, 이제는 기사 같은 것을 좀 한번 볼 필요가 있겠죠. 자, 여기 보면 사조 원 수주 가시화되고 있다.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강세장을 보이고 있다. 자, 여기 보면 체코 원전 계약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때문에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왔었죠. 자, 수주가 가시화된다고 하면 분명히 여기서 어떤 흐름을 가질 것이다? 급등의 흐름을 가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세요. 그게 명확해지잖아요. 그러면 이제까지 여기에서 급등을 계속적으로 이어나간 적은 없습니다. 일시적으로 반등을 할 뿐이죠. 왜? 이전에 전부 다 다 뭘 했기 때문에? 주가에 반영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명확히 된다고 하면 여기에서는 어떻게 하시라? 일시적인 상승을 이용해서 수익을 챙기시라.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팁 드렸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팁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주포 따라가라. 두 번째는 명확해진다고 하면은 그때는 수익을 내고 나오시라. 그게 여러분들 수익을 크게 늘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지금은 이제 씨피아이 지수 발표됐죠. 오늘 저녁 같은 경우에는 다시 피피아이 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자, 여기 보면, 어, 작년 대비 좀 늘어났어요. 그리고 예측보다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게 관세 영향이냐? 아니다. 관세 영향이 아니라 일시적인 착시 현상일 뿐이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이야기했죠. 그러면서 금리 인하 좀 해 하고 압박을 줬습니다. 그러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여러 가지로 파월을 압박하는 수위가 점점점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파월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나 그만둘래, 이런 이야기까지 하고 있는 겁니다. 과연 이 이야기가 나오긴 했어요. 근데 이게 명확한 건 아닙니다. 명확한 건 아닌데 지금 현재 이렇게 나오고 있다. 자, 파월에 대한 압박이 얼마나 심한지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칠월 달에는 금리 인하 아니고요. 아직 남았죠. 그래서 팔월 달, 구월 달, 그러니까 팔월 달에 파월이 사임을 하고 구월 달부터 금리 인하가 시작된다고 하면 분명히 우리 시장의 유동성이 더 크게 생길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기에서 바로 급등하느냐? 그건 아니고 한 두 번 정도 연속적으로 해준다고 하면 우리 시장이 안도를 하면서 이제까지 묶여있던 돈들이 한 번에 확 하고 들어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상승의 시기가 크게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우리 사천 포인트 돌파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겠다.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분명히 그 시기 되면 같이 상승을 하겠죠. 그러나 지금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지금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서 어떻게 대응하느냐, 그 부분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롬 파월 의장을 자르고 베센트를 임명한다고 하죠. 자, 여기에서는 저 같으면 <laughs> 그렇지 하지 않겠습니다. 왜? 베센트는 조금 어, 유연해요. 유연하기 때문에 강하게 밀어붙이를 못합니다. 상무장관 같은 경우에는 강하게 밀어붙이죠. 그냥 앞도 뒤도 안 보고 밀어붙이기 때문에 차라리 상무장관이 가는 게 좋은데 그렇게 하기는 좀 그렇고, 그러면은 재무장관이 베센트가 간다고 하면은 이전에 뭐 어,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관세 뭐 그 협상을 할 때 있죠. 베센트가 조금 유연하게 대응을 했습니다. 그랬을 때 트럼프 대통령이 어, 좀 질타를 했었죠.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 베센트가 가는 것보다 조금 더 저돌적인 가, 사람이 가는 게 좋겠다. 저 같으면, 제가 트럼프 대통령 같으면 그렇게 진행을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비트코인 이공이오나 이런 데 가서 어, 부통령도 보고, 그 다음에 신시아 루미스원도 보고, 트럼프 대통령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까지 다 보고 왔습니다. 자, 여기에서 느낀 게 뭐냐면, 물론 비트코인 행사기 때문에 야, 비트코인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나 아닙니다. 전체적인 미국의 경제에 대해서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세계의 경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과연 이 사람들이, 미국을 쥐락펴락하는 이 사람들이, 권력을 가진 이 사람들이 과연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 그게 어떤 세계적인 경제에 영향을 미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알아내고자 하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갔다 왔단 말이에요. 무려 천삼백만 원을 들이고 라스베가스를 갔다 왔습니다. 갔다 오고 난 후에 제가 느낀 게 있습니다. 아, 경제가 이렇게 돌아갈 것 같구나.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때 참여하신 분들이 밴스 부통령도 있고 마이클 셀러, 뭐 신시아 루미스원, 그 다음에 보 하인즈, 전체적으로 내노라는 사람들이 많이 왔습니다. 물론 비-, 어, 코인 관련해서 뭐 관련된 사람들이 왔지만 그래도 세계 경제, 특히 미국 경제를 쥐락펴락한 사람들이 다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의 생각을 듣고 이 사람들이 과연 앞으로 비트코인 이외에 어떠한 방향으로 경제를 이끌어 나갈 것인지, 그리고 부통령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앞으로 어떻게 경제를 이끌어 나갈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관세 전쟁은 물론이고 다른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앞으로 이게 척척척 맞아 들어가고 있는데 앞으로 미래는 이럴 것이다. 앞으로 주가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끌어올려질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 자료를 드릴 거예요. 자, 제가 중간중간에 코인은 물론이고 주식까지 전부 다 이 사람들과 계속적으로 커뮤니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X에서 이어가고 있는데 X에서 이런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 분명히 중요한 포인트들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접하지 못하는 현지 언론의 내용들, 그리고 루머들, 그런 내용들을 제가 받고 있습니다. 그 정보들을 받아서 제가 다시 한번 검토를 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어디에서? 시문의 주식 방에서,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방은 잠시 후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고, 자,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이런 고급 정보들을 얻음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무언가를 만들어내야 되겠죠. 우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뭡니까? 바로 은퇴자금 계획입니다. 이 인 가구. 은퇴하고 나서 과연 얼마가 필요할까요? 지금 현재 물가 기준으로 에이아이에게 한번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백팔십에서 오백이십오만 원이에요. 이백팔십만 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입에 풀칠만 합니다. 근데 오백이십오만 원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국내 여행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삶을 원하십니까? 이백팔십만 원의 삶을 원하십니까? 아니면 오백이십오만 원의 삶을 원하십니까? 현재 물가 기준으로 이렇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 년이나 십 년 후가 되면 아마 칠백만 원이 될 겁니다. 에이아이가 그렇게 예상을 했단 말이에요. 칠백만 원 정도는 필요하다. 그러면 여러분 얼마가 필요하겠습니까? 지금 사백만 원 기준, 그냥 중간으로 해서 사백만 원 기준으로 하더라도 십사억 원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칠백만 원 같은 경우에는 삼백육십 개월이죠. 그러면 얼마입니까? 이십억이 넘어가요. 이십일억이 넘어가지 않습니까? 이 돈 여러분 지금 냉정하게 보십시오.
이게 모아졌습니까? 안 모아졌다고 하면 지금부터 이 시문과 같이 하시면 여러분 분명히 이십일억 노후 자금을 만드실 수 있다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일봉을 보면서 여러분들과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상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말씀드렸죠. 조정이 올 것이다. 이 조정, 아름다운 조정이다. 이 조정 여러분들 만끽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일 차적으로 여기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수익은 오십 퍼센트 챙기시라. 나머지 오십 퍼센트 가지고 무언가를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나머지 오십 퍼센트 가지고 새롭게 상승하는 이런 테마들을 여러분들 잡으시면 수익이 배가 되는 거예요. 무조건 존버하지 마십시오. 여기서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조정이 온다고 했는데 이 조정을 그냥 만끽하고 계신다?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이 조정은 피해 가시고 상승할 때 상승분 다 먹고 그 다음에 다른 상승이 있는, 상승이 예상되는 그 종목으로 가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스마트워치를 다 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신호 있죠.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그 신호를 딱 설정을 해드릴 거예요. 어떻게 설정해 드리냐면 빨간색 화살표 다음에 녹색 화살표, 이 첫 번째 두 번째 조건, 그 다음에 녹색 화살표가 나오면서 분홍색 면이 나오면 급등한다고 말씀드렸죠. 자, 기억이 안 나실 것 같아서 제가 앞서서 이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봉 보면 여기에 나와 있죠. 자, 여기에서 보면 빨간색, 그 다음에 녹색 화살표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분홍색 선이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어떻게 합니까? 급등하는 흐름을 보이더라. 자, 이것만 찾아내면 됩니다. 자, 근데 스마트워치를 어떻게 하느냐? 이 신호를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되는 종목 있죠? 그 관심되는 종목을 핸드폰에, 그리고 여러분들 영웅문이나 이런 것들 거기에다가 그냥 설정만 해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가격대가 왔을 때, 그 신호가 나왔을 때 울림만 받아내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 울림만 받아내시면 여러분들 그 울림에 의해서 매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스마트워치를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핸드폰 계속적으로 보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 신호가 일어났을 때 바로 스마트워치가 울립니다. 그러면 그때 여러분들이 뭘 하셔야 된다? 매수를 하셔야 된다. 자, 그러면 시문 사단 티비에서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하는데, 거기에서 여러분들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어떻게 차트를 설정하고 화살표를 만들어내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러면 그대로 설정을 하시고 쉬워요. 딱 삼 분이면 됩니다. 삼 분이면 누구나 다 설정할 수 있어요. 초등학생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초등학생도 설정할 수 있는데 여러분이라고 삼 분 안에 못 하겠습니까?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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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만 몇 번만 하시면 다 끝납니다. 그래서 딱 삼 분만 여러분들 할애하시면, 그리고 이 스마트워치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 내 관심 종목으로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스마트워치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영상 아래쪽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에 네이버 설문이 있어요. 네이버 설문에 뭐 있냐면 단지 성함과 연락처만 있으면 됩니다. 왜? 연락처가 있어야지 제가 <laughs> 보내드릴 거 아닙니까? 연락처도 없는데 어떻게 보내드립니까? 그래서 연락처하고 성함만 남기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화를 드려서 주소도 <laughs> 어, 물어보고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드릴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같이 통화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시문이었습니다.